이것이 내가 목숨 걸고 지키던 조국의 실체입니까? 저를 쏜 건 적군도 아닌 제 동포들이었습니다.
그녀는 북한군 JSA 여군장교였습니다. 공화국의 얼굴이라 불리던 29살 박서진. 어느 날 여동생이 부패를 신고했다는 명목으로 교화소로 끌려갔습니다. 죄도 없는 동생은 26살 꽃다운 나이였습니다. 자매를 키워주신 할머니도 그 소식을 듣고 돌아가시게 되었습니다. 그녀는 더 이상 참지 못하고 탈북을 결심하고 계획을 세웁니다.
쏴! 당장 쏴라! 더 이상 못 가게 죽여!
등 뒤에서 총성이 울렸습니다. 총알이 그녀의 다리를 스쳤습니다. 하지만 멈출 수 없었습니다. 50m, 그 선만 넘으면 자유였습니다. 같은 동포에게 쫓기며 죽기 살기로 뛰는 그녀. 5분. 딱 그 5분이 그녀의 인생을 송두리째 바꿔놓았습니다. 왜 그녀는 목숨을 걸고 뛰어야 했을까요? 눈물겨운 그 이야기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사연 시작에 앞서 시청자님들이 어디서 듣고 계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신 시청자님께 오늘의 행운과 복을 함께 드립니다.